안녕하세요. 쎄쎄파파입니다. 아, 오늘도 바다생물 종이접기 물고기 아, 세 번째 시간인데요. 자, 오늘 접는 물고기는 아주 간단하고 어, 빠르게 접을 수 있으니까 자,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종이를 준비해 주시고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마찬가지로 삼각형을 접어주시고 펼쳐서 자, 이쪽 부분 자, 한번 자, 이런 식으로 접어줍니다. 그런 다음 가운데쯤에 접는다고 생각하고 음, 같이 접어줍니다. 다음 쪽을 이렇게 접어서 꼬리를 만들어 주시고, 자, 이쪽 삼각형 이렇게 접어주시면 자, 물고기가 완성입니다. 자, 저는 어, 풀로 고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시고 꼬리 부분도 붙여주시고, 자, 물고기 눈을 한번 붙여볼까요? 자, 이런 물고기 눈을 붙이고, 자, 물고기 비늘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물고기 아가미인가요? 자, 아가미, 지느러미, 비늘. 자, 오늘 세 번째 물고기 완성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